앞선 동영상 강의에서 여러분은 프라이버시에 관한 일반 이론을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최근 숨 가쁘게 발전하고 있는 AI, 인공지능이 정보 프라이버시, 나아가 프라이버시 전반에 어떤 도전을 가져오고 있는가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유발 하라리는 예루살렘에 있는 히브리 대학교의 역사학 교수입니다. 2014년 사피엔스라는 저서를 출간하면서 그는 세계적인 문명 비평가로 우뚝 섰습니다. 2024년 10월에 하라리 교수는 넥서스라는 새 책을 출간했습니다. 그 책 안에 프라이버시의 종말이라는 섹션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우리의 이야기를 시작하지요. 그 저서의 상당 부분이 AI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다이내믹한 출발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저서에서 하라리 교수는 포스트 프라이버시에 대해 경고합니다. 그는 우리의 일상적인 삶이 대부분 컴퓨터 네트워크에 의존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점점 개인이 자기 정보를 통제할 수 없는 세상이 되어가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한마디로 프라이버시의 종말이 왔다는 것이지요. 하라리 교수는 프라이버시의 종말에 대해 크게 세 가지 증거를 제시합니다. 첫째, 좋은 의도든 나쁜 의도든 각국 정부는 전 국토의 CCTV 카메라, 안면인식, 음성인식 소프트웨어 같은 감시 네트워크를 설치하여 전 국민에 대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2023년 전 세계에 총 10억 대 이상의 CCTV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는 대략 8명당 한 대꼴로 CCTV가 작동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또 140개 이상의 국가에서는 여권을 신청할 때 지문, 얼굴 스캔 또는 홍채 스캔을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하고 입국하기 위해 여권을 사용할 때 방문 국가는 지문, 얼굴 스캔, 홍채 스캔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둘째, 한 사람이 하는 모든 활동은 데이터 자국을 남깁니다. 인터넷으로 메시지를 보내거나 사진을 공유하고 쇼핑을 하고 뉴스를 읽고 예약을 하고 택시를 부르는 것 같은 온라인 활동은 물론이고 레스토랑에서 식사하거나 가게에서 물건을 사는 오프라인 활동이 그러하며 스마트폰을 들고 있다면 심지어 산책, 조깅, 여행 등과 같은 활동도 디지털 흔적을 남깁니다.
하라리 교수는 정부나 기업의 AI 시스템이 그렇게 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하여 범법자의 불법 활동을 추적하고 소비자의 선호를 파악한다고 지적합니다. 셋째, 하라리 교수는 기업이나 개인에 의한 감시도 널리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무직 노동자부터 트럭기사까지 고용주에게 감시당하는 직원의 비율이 점차 증가하고 있으며 기업에 의해 고객 감시도 증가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사장은 직원이 특정 시점에 어디에 있는지, 화장실에 얼마나 오래 있는지, 맡은 일을 얼마나 빨리 완료하는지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기업은 고객이 무엇을 좋아하고 혹은 싫어하는지를 파악하고 소비 행동을 예측하고 위험과 기회를 평가하기 위해서 고객 데이터를 분석한다는 것입니다. 예컨대 자동차가 운전자의 행동을 모니터링하여 그 데이터를 보험회사의 알고리즘에 공유하면 보험회사는 그 데이터를 분석하여 운전 습관이 나쁜 운전자의 보험료는 올리고 운전 습관이 좋은 운전자의 보험료는 내립니다. 하라리 교수는 개인 간 감시 시스템을 언급하면서 사례로 트립 어드바이저를 들고 있습니다. 트립 어드바이저를 이용하는 여행객들은 호텔, 레스토랑 등을 평가해서 리뷰를 올리고 다른 여행자들은 그 리뷰를 읽고 방문할 곳을 선택하는 데 사용합니다. 사실 그러한 개인 간 시스템은 에어비앤비 서비스의 핵심적인 부분이기도 하고 네이버의 레스토랑 평가, 호텔 평가 시스템이기도 합니다. 책에는 이 밖에도 포스트 프라이버시를 보여주는 여러 가지 사례들이 더 있습니다만 이 정도로 소개를 마치지요. 하라리 교수가 제시한 증거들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 사실관계가 틀리게 서술된 점도 없고요. 그렇다면 정말 그의 주장대로 프라이버시는 끝났을까요? 정보사회학자로서 본인은 하라리 교수와 마찬가지로 프라이버시 침해에 관해 대단히 비판적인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라리 교수의 주장에 전적으로는 동의할 수가 없네요. 그의 주장은 단정적이기도 하고 많이 지나쳐요. 두 가지 점에서 그렇습니다. 첫째, 개념적인 혼란입니다. 사생활과 정보 프라이버시가 구분되어야 하는데 그는 프라이버시라는 용어로 그 두 가지를 혼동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라리 교수는 책의 어떤 곳에서는 프라이버시를 사생활의 의미로 사용하고 어떤 곳에서는 정보 프라이버시라는 의미로 사용합니다. 사생활은 개인의 사적 생활에 대한 권리로서의 프라이버시를 말합니다. 우리 헌법 제17조에 모든 국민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라고 명시된 바로 그 의미입니다. 이런 의미의 프라이버시는 사생활이라는 번역어가 잘 어울립니다. 그것은 사적 공간을 허용하고 개인의 내밀한 생활 영역을 강조하며 사적인 인간관계를 포함합니다. 전통적인 의미의 프라이버시이지요. 이러한 사생활로서의 프라이버시에 AI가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가는 의문입니다. 제가 보기에 아직까지는 별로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 다른 하나는 정보 주체가 자신의 개인정보에 대해 갖는 권리로서의 프라이버시입니다. 이 개념은 정보 주체에게 자신의 개인정보가 언제, 어떻게, 어느 범위까지 공개되는가를 결정할 권리를 의미하고, 거기에는 정보인식권, 정보통제권, 정보거부권, 정보정정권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의미의 프라이버시는 통상 정보 프라이버시 혹은 데이터 프라이버시라고 불립니다. 하라리 교수가 제시하는 프라이버시 실종에 대한 증거는 거의 정보 프라이버시 침해에 대한 것입니다. 물론 사생활과 정보 프라이버시는 현실에서 완전히 별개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구분하는 것이 유용합니다. 그래서 법에서도 그 두 가지를 별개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 프라이버시는 정보 소유자와 정보 주체가 상호 이익을 위해서 또한 다수의 이익을 위해서 타협할 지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내밀한 생활 영역, 즉 사생활은 엄격히 보호되어야 할 것입니다. 타협의 여지가 거의 없습니다. 하라리 교수는 그러한 개념적 구분을 하지 않고 반드시 지켜져야 할 프라이버시가 어디까지, 부분적으로 타협될 수 있는 프라이버시가 어디까지인가에 대한 논의 없이 마치 정보기술의 발전이 프라이버시를 모두 집어삼켜 버릴 것처럼 서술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버시의 종말이라는 말을 너무 쉽게 하고 있어요. 두 번째 혼란은 특정의 프라이버시 문제가 테크놀로지의 내재적 요구로 인해 필연적으로 발생한 것인지, 테크놀로지의 사회적 활용 과정에서 부수적으로 발생한 것인지에 대한 구분이 없다는 점에서 기인합니다. 이는 하라리 교수가 취하는 기술 결정론의 시각이 갖는 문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하라리 교수는 전 세계의 많은 도시에 수많은 CCTV나 IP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어 거리를 걷는 사람들의 움직임이 기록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저는 그가 왜 그 자료를 제시하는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CCTV에 의해 프라이버시가 위협당하고 있다고 말하고 싶은 건가요? 그렇다면 그건 좀 넌센스입니다. 우리는 CCTV가 우리의 안전을 지키고 재산을 보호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리라 기대하기 때문에 기꺼이 CCTV의 설치에 동의합니다. 우리의 일부 활동이 CCTV에 찍히고 기록되지만 그렇게 해서 잃게 되는 얼마간의 정보 프라이버시보다 얻을 수 있는 이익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정보 프라이버시를 타협합니다. 사실 그리고 CCTV는 사생활을 위협하지 않습니다. 예컨대 내 집의 정문과 후문 근처에 설치된 CCTV가 내 집 정원의 일부를 감시하겠지만 내 사생활이나 사적 영역을 침해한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 단순히 CCTV 밀도가 늘어난다고 프라이버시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CCTV와 같은 기술의 활용이 테크놀로지에 의해 일방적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선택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는 것이지요. 물론 우리나라의 정치체제가 전체주의적으로 바뀐다면 얘기가 달라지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테크놀로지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사회적 선택의 문제일 것입니다. 하라리 교수는 이러한 사회적 맥락도 무시하고 있습니다. 하라리 교수의 주장을 비교적 길게 비판한 것은 정보기술, 특히 그 AI의 사회적 영향을 논의하면서 많은 사람이 그러한 잘못을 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사생활과 정보 프라이버시를 개념적으로 구분하고 기술 결정론의 함정에 주의하라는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AI와 프라이버시 문제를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봅시다. 하라리 교수가 실례로 언급한 안면 인식 시스템, 음성 인식 시스템, 고객 평가 시스템, 신용 평가 시스템, 추천 시스템, 챗GPT 등이 모두 AI와 관련되어 있거나 AI입니다. 다만 그는 AI와 프라이버시의 관계에 대해 포괄적으로 논의하지 않습니다. 이것저것 산발적인 사례를 들 뿐입니다. AI가 프라이버시를 위협하는가? 그것을 논의하려면은 AI와 프라이버시가 만나는 접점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그 탐색은 어떤 AI의 학습 데이터에 개인정보가 필수적인가를 따져보는 데서 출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되는 생성형 AI는 일반적인 언어 이해와 생성 능력을 위한 기본 학습은 공개된 텍스트 데이터로 가능합니다.
개인정보가 필수적이 아니라는 말이지요. 설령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가 포함되더라도 그것을 제외하거나 비식별화 처리 후에 사용하면 됩니다. 개인화 혹은 맞춤화 단계에서는 사용자 맞춤형 응답을 제공하기 위해 개인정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클로드 3.5 소네트에게 물어보니 기본적인 대화와 task 수행은 개인정보 없이 이루어지며 대화 내용은 세션이 끝나면 저장되지 않는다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선호도나 개인정보를 학습하거나 저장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저는 그 말이 사실이라고 믿습니다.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AI 중 범용 자연어 처리 모델은 공개 데이터로 학습하며 일반 이미지 인식이나 생성 AI도 공개 dataset으로 학습하고 과학 연구용 AI도 공개된 과학 데이터를 활용하며 산업용 AI는 공장의 센서 데이터를 사용하지 개인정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AI 시스템들은 프라이버시를 위협하지 않는다고 간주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의료 AI는 환자의 의료 기록이나 유전 정보와 같은 민감한 개인정보를 사용하며 금융 AI는 개인의 금융 거래 내역과 신용 정보를 사용하고 추천 시스템은 사용자의 행동 데이터와 선호도 정보를 사용합니다. 맞춤형 교육이나 건강관리 앱 같은 개인화 서비스 AI는 개인의 생활 패턴이나 선호도 정보를 사용하고 생체 인식, 행동 기반 인증, 부정 접근 탐지와 같은 보안 인증 AI는 개인의 생체 정보, 행동 패턴을 사용합니다. 개인 정보를 사용하는 AI 시스템들은 정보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이용하는 AI에 의한 정보 프라이버시 침해를 차단하기 위해 먼저 우리는 법과 제도를 통해 AI 시스템 공급자와 배포자에게 프라이버시 보호 기술을 적용하도록 강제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AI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술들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연합학습, Federated Learning, 동형 암호, Homomorphic Encryption, 자등 프라이버시, Differential Privacy, 데이터 익명화 기술 등이 이용 가능하며 지속적으로 새로운 기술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라이버시 보호 기술들은 사회적 요구가 분명할 경우 더욱 발전될 것입니다. 만약 사회적 요구가 없다면은 그러한 기술 개발의 동기가 약화될 것이고 거기에 그 자원이 배분되지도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발생한 침해 사례들을 보면 프라이버시 보호가 기술적으로만은 해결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전 동의, 최소 수집의 원칙, 용도 제한, 투명성, 설명 가능성, 열람과 정정 요구, 프로파일링 거부 등 다양한 제도적 장치를 통해서 정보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중대한 프라이버시 침해가 발생했을 때는 구제받을 수 있는 그 법적, 제도적 장치를 갖추어야 합니다. AI가 사생활을 위협할 가능성은 아주 작은 반면 정보 프라이버시를 침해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특히 의료 AI나 금융 AI처럼 아주 민감한 개인정보를 사용하는 경우 프라이버시 침해가 일어나면 정보 주체에게 중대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AI도 데이터베이스, 인터넷 등 이전의 정보 기술에서 그러했듯이 기술 발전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프라이버시를 보호할 길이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개입을 통해서 AI의 기술 개발과 운용의 방향을 변화시킬 가능성은 얼마든지 열려 있습니다. 문제는 테크놀로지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관점과 자세입니다. AI와 프라이버시가 공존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프라이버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높아야 합니다. 프라이버시가 인간의 존엄성, 자율성, 자유를 지키는데 결정적으로 중요하다는 인식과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법과 제도가 만들어지고 필요한 기술이 개발됩니다. AI 기술 개발의 방향을 잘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AI 기술은 프라이버시를 무시한 채 개발될 것입니다. 개발 동기에 경제적 이익이나 권력의 유지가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프라이버시의 종말이라는 주장이 사회적 경고로서는 가치가 있지만 그 이상으로 받아들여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현실에서 프라이버시가 위협받고는 있지만 전혀 죽지 않았습니다. 프라이버시는 현재에도 그리고 미래에도 중요한 가치로 남을 것입니다. 세계 도처에 그것을 중요한 가치로 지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고 실제로 그것을 지키고자 많은 노력이 경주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테크놀로지가 일방적으로 사회의 모습을 결정한 경우는 없습니다. 인간은 개인적으로 그리고 집단적으로 테크놀로지를 자신이 지키려는 가치에 따라 길들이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때로는 대응이 좀 늦기도 했고 방향을 잘못 잡기도 했지만 대체로 테크놀로지를 인간에게 봉사하도록 잘 길들여 왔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테크놀로지를 그대로 내버려 둔 적은 없습니다. 인간은 환경 적응의 존재이기는 하지만 동시에 가치를 추구하는 존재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AI 시대라고 달라질 이유가 있겠습니까? 프라이버시의 종말이라는 유발 하라리 교수의 무책임한 선언이 씁쓸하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투쟁하는 활동가, 프라이버시 보호를 법제화하기 위해 애쓰는 정치인과 법률가, 그리고 프라이버시 보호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노력하는 전문가에게 필요한 것은 근거 부족한 비관적 발언이 아니라 기술 발전의 사회적 구성에 대한 확고한 비전 제시와 격려일 것입니다. 프라이버시의 종말은 없습니다. 프라이버시는 중요합니다.